루비야 안녕. 아직은 엄마라는 말이 너무 어색한 너의 엄마란다. 음, 우리 아가에게 어떤 말을 해줘야 할지 너무 떨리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하네. 처음 너를 느끼던 날이었나? 기대도 하고 또 떨리기도 했던 그날. 글쎄, 엄마는 많이 어색하고 혼란스럽기도 했던 것 같아. 사실 아가를 너무 좋아하는 엄마지만 엄마의 몸속에 또 다른 생명이 숨쉬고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뭐라 말할 수 없는 그런 감정들이 어지럽게 돌아다니고 있었던 것 같아. 아빠 역시 너무 갑작스러웠는지 많이 당황하고 믿지 않더라고. 하지만 지금 아빠와 엄마는 내가 정말 튼튼하고 행복한 루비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항상 기도하고 꿈을 꾸고 있단다. 너를 만나려면 아직 백칠십칠 일이라는 긴 시간이 남았어. 그 시간 동안 우리 루비에게 좋은 것만 들려주고 좋은 것만 보여주고 좋은 것만 느끼게 해주고 싶은 욕심이 너무 많은데 엄마가 잘하고 있는지 아직은 모르겠어. 그래서 아빠는 항상 좋은 것만 먹고 좋은 것만 보라고 하는데 엄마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우리 루비에게 많이 미안해. 아직은 서투른 엄마지만 우리 루비 만나는 날까지 많이 공부해서 세상에서 가장 빛나고 행복한 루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 아참, 그리고 내 태명이 루비가 된 이유를 말해줄게. 지금으로부터 삼십이 년 전 내 아빠가 태어난 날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아빠를 보고 보석이라고 불렀대. 보석 같은 너의 아빠의 성을 따서 홍보석. 홍보석은 우리말이고 그것을 다시 해석해보니 루비라고 하네. 그래서 아빠와 엄마는 내가 예쁘게 빛나는 홍보석이 되었으면 하고 루비라는 태명을 짓게 되었어. 루비야, 네가 태어나서 살아가는 동안 엄마와 아빠는 여러 가지 꿈을 꾸게 될 것 같아. 어떤 꿈을 가진 아이가 될까, 무엇을 좋아할까, 원하는 게 뭘까. 참 여러 가지 꿈을 꾸는 꿈이 많은 아이가 됐으면 좋겠고, 무엇을 잘하고 못하는 아이이기보다는 순간순간 행복한 마음을 항상 품고 있는 밝은 사람이 되었으면 해. 엄마가 너무 욕심이 많아서 벌써부터 걱정인가 봐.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건강하게 세상에 나와주는 거니까 남은 시간 동안 건강하게 자라렴. 사랑한다. 보석보다 빛나는 내 아가 루비야.